자신의 무지, 알지 못함을 조심해라.
네.
감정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될, 될 수도 있다.
음.
많은 사람이 극히 적은 정보에 의지해서 주식을 사는데 이는 자신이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는 말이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가장 훌륭한 정보를 가졌으면 물론 최종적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매우 열심히 작업하고 연구하고 조사해야 된다.
네. 음. 네. 네.
많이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조금 알고 많이 아는 것처럼 착각하는 무지가 투자를 망친다.
음.
백삼 점 오 Love 에프엠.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투자를 할 때도요. 이런저런 다양한 지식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알아두면 언~젠가는 쓸데있는 투자 잡학사전 알쓸투잡. 미래에셋 투자와연금센터 이상건 전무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벌써 한 해의 시작인 일월의 절반이 <laughs> 절반이 갔고요.
<laughs> 너무 빨리 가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예. 사실 엊그제 제가 우리 이상건 선배를 만난 것 같은데 지금 또 만나가지고요.
예.
좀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laughs> 후딱후딱 그냥 일주일이, 일주일이 그냥 우리가 무 같은 거 듬성듬성 자른다고 그러잖아요, 옛날에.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지금? <laughs> 후딱후딱?
그러니까 시간이 듬성듬성 잘라서 가는 것 같아요, 요즘은.
이러다 반팔 입겠습니다. 예, 반팔 입고 또 만나고.
<laughs> 또 날씨도 좀 갑자기 추웠다가 또, 또 풀리니까.
예. <laughs> 근데 풀리니까 더 빠른 속도의 시간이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음, 아직은 일월이기 때문에 저희 마인드, 마인드도 멘탈, 마인드 또 잡아야 됩니다.
음. 예. 또 아직도 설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또 설이 또 시작이에요.
예, 예, 다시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새해 계획 세우셨던 거 실패하신 분들, 작심삼일 되신 분들은 찬스 한 번 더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또 한 번, 어, 먼저 <laughs> 우리 인생의 투자의 선배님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려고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분을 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예.
이분, 그분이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제가 한 삼십 대, 사십 대 이때는 열렬한 팬이었어요, 이분의.
예. 네.
그 존 템플턴 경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고요. 왜 이분 얘기를 준비했냐면 이 사람이 그 역발상 투자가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음.
이렇게 어려울 때 사실은 이 사람은 사서 수익을 냈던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즘 이 년 넘게 약세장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일부 전문가들은 이게 한 근 한 사십 년 만에 오는 굉장히 어려운 장 아니냐.
네. 네. 음. 음.
팔십 년대부터는 어려웠어도 금방금방 반등을 했거든요. 어려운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울 때는 좀 이렇게 좀 독특한 자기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그 철학을 가졌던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존 템플턴 경의 투자 이야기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음. 네. 네. 존 템플턴 경. 항상 그 템플턴 경이라는 우리가 칭호를 붙이고요. 그렇죠?
앞에 서가 붙죠. 예, 이게 영국 여왕으로부터 기, 기사작위를 받았죠.
Sir이 붙죠. 예. 뭐 받았죠? 예예예예.
그러니까 영국에서 기사작위가 있어야 서가 붙는 겁니다. 박지성 선수가 뛰었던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그 알렉스 퍼거슨 감독도 경입니다.
아. 예, 퍼거슨 경.
예, 예, 축구 산업에 축구에 그 공헌을 했기 때문에 그 공헌으로부터 영국 여왕으로부터 기사작위를 받은 거고요.
예. 예. 음. 그럼요. 음.
존 템플턴 경 투자가지만 이분은 영국에서도 공부를 했고 좀 기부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또 종교적인 신념도 굉장히 투철했던 분이고 그러니까 기독교인이시죠, 이분은. 그래서 그 템플턴 상이라고 그래서 그 종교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상이 있습니다.
음.
이 상을 만든 사람이 존 템플턴 경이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영락교회를 일구신 한경직 목사님이 그 상을 받으셨었죠.
음. 음.
템플턴 상을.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기사작위를 받았죠, 이분이.
영 예. 영혼의 투자자라는 또 예, 아주 어마어마한 최, 최고의 찬사죠.
그런 표현도 쓰고요. <laughs> 찬사죠. 예, 예.
라는 별, 이 별칭도 있고 템플턴 투자자문이라고도 있잖아요.
템플턴 그 자기 이름을 딴 투자회사를 했다가 그 미국 같은 경우 개인 이름에 회사를 만들다가 내가 은퇴할 때쯤 되면 이 회사를 매각을 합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그래서 템플턴 회사를 프랭클린 그룹에 매각을 해서 그 회사 이름이 프랭클린 템플, 템플턴이 된 거고요. 근데 지금 남아가지고 자기가 운영했던 펀드, 그러니까 템플턴이 운영했던 플래그십 펀드죠.
어.
여러 펀드 운영했는데 가장 대표적인 플래그십 펀드가 템플턴 그로스 펀드인데 그 펀드에 좀 남아서 그 조언대조 철학을 전수해주고 이런 과정을 밟, 밟는 거죠.
템 예. 그로스. 예. 아. 예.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뭐 우리가 신문 지상에서 보는 템플턴 펀드는 템플턴 경이랑 이제 이름만 남은 거지 관계가 지금 없는 거죠.
돌아가셨죠?
예, 돌아가셨죠. 그러니까 그 이천팔 년도에 돌아가셨고요.
예.
천구백십이 년생이시니까 이분이 오래 사셨어요.
음.
그러니까 한 구십육 세? 뭐 평생 술 담배 안 하셨고 사람들 주식만 하시고 공부 열심히 열심히 사신 분이기 때문에 뭐 좀 다르죠.
예. 예. 음.
저 같은 사람이랑은.
우리나라와도 삼성전자와의 인연이 깊습니다.
그렇죠. 이게 저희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자 생활을 하다가 증권 출입을 처음 했을 때 외환위기가 왔었어요.
템플턴 경. 예. 네. 예.
그때는 정말 그 전광판에 도끼 던지던 시절이거든요.
음.
옛날 얘기 같지만 이때 그 템플턴 경이 관련 기사가 한번 떴었는데 이분이 역발상 투자가라고 그러잖아.
예.
역발상, 남들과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네. 음. 음.
영어로 이제 contrarian investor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 사람이 이 당시에 자기 개인 돈 천만 달러, 백삼십팔억 원을 삼성전자, 한전 이런 그 한국을 대표하는 간판 주식에 투자하셔가지고 돈을 굉장히 많이 버셨죠.
예. 음. 예.
그 당시에 그 종합주가 지수, 그 코스피 지수가 삼백칠십육 점 삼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구십팔 년이니까 아이엠에프로 완전히 대폭락하고 삼백.
예, 그때도 거의 바, 거의 바닥에서 삼백칠십육 점 삼 포인트 폐장 지수가, 예, 그날 이제 지수가 이제 마감한 삼백 대 삼백칠십 대에서 샀던 거죠.
코스피 삼백. 예. 예.
이때 샀으면, 예, 진도주의 이때 샀으면 이럴 수가 없죠, 진짜.
진도준이네요, 진도준. 예. 예. <laughs> 네.
거의 바닥이죠, 바닥.
자, 음. 근데 우리가 지금, 지금 템플턴 우리 경을 왜, 왜 우리가 템플턴 경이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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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일월 십오일 날.
예.
예.
왜냐면 이분이 투자 잘했으니까.
아, 그런, 예.
<laughs> 예, 가장 간단한 이유는, 예, 이분이 이제 템플턴 그로스 펀드를 운영을 했는데 삼십팔 년간 운영을 했었어요.
뭐 또 배워야 될 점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연평균 수익률은 십오 점 삼육 퍼센트.
음.
그러니까 대략 오 년에 한 번씩 돈이 두 배가 된 거니까 삼십팔 년 동안 내 돈이 오 년에 두 배씩 됐으면은 상당히 대단한 수익률이죠.
그렇죠.
우리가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이런 세계적인 투자가 한 삼사십 년에 걸쳐서 연 십오 퍼센트를 꾸준히 내면, 물론 손해보는 해, 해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십오 퍼센트를 내면 위대한 투자가의 반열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위대한 투자가의 반열이 십오 퍼센트입니다. 그게 그렇게 어려운 겁니다, 이게.
네.
그래서 그쵸.
그 대신 이제 이십 년 이상.
이분은 삼십팔 년간 운영을 했었어요.
예. 삼십팔 년간.
예. 그러니까 이제 템플턴 경에 대해서는 제가 두 가지 얘기를 준비해 왔는데, 하나는 그의 삶에서 우리가 배웠으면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투자에서 그 템플턴 경이 그 돈의 공식이라는 책이, 예, 그 윌리엄 그린이라는 영국의 미국의 그 영국 태생의 미국 저널리스트가 그 템플턴 경을 취재해서, 예, 인터뷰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그 저자가 정리했던 여섯 가지 그런 아이디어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네. 돈의 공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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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터뷰한 거. 예, 예, 예. 예. 삶은요.
예.
우리 이상건 전무께서 이야기를 안 해주셔도 그냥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이제 한 개 중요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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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선 뭐 검소해야 하고 겸손하셨을 것 같은데 맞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또 자기 신념이 있고 다 그렇죠.
예. <laughs> 네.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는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걸 제가 좋아해서 제가 고른 겁니다.
예.
첫 번째, 아껴 쓰는 검약의 정신.
거봐요. 예.
검약, 검약, 검약.
예.
이분은 결혼해서 어 이제 그 부인이 옛날에 이제 오토 사-, 사고로 첫 번째 부인이 돌아가시거든요. 꽤 오래 같이 사-, 사셨는데 사이도 좋으셨고, 그러니까 부부가 결혼해서 이십 년 동안 둘이 그 수입의 오-, 적금, 그 저, 급여죠. 급여의 오십 퍼센트 저축의 원칙을 이십 년간 지키셨습니다.
아. 이게 부부니까 돼요.
예.
혼자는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혼자는?
아니, 그, 그렇더라고요. 이게 혼자는 잘 안 되고, 예, 예, 예.
<laughs> 또 템플턴 아마 혼자도 되셨을 겁니다, 이분은.
어, 그럴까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자동차도 늘 중고를 샀었고, 그러니까 이백 달러가 넘는 자동차를 처음으로 산 게 재산이 이십오만 달러.
예.
지금이 이십오만 달러면 이렇게 작아 보이지만 이 당시 옛날이니까.
예.
이분이 몇 년생이냐면 천구백십이 년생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옛날에 한 뭐 삼십 대 이럴 때에 삼, 사십 대에 이십오만 달러 그러면 다른 거죠, 지금.
예. 근데 대공황의 한 시절을 살았네. 한 복판을.
예. 그래서 그 템플턴이 더 이런 것이 강한 게 미국에서도 대공황을 겪었던 세대들이 미국 역사상 가장 검소한 세대예요.
아. 예.
가장 저축도 열심히 하고.
예.
왜냐하면 자기들이 이 부채에 의해서 사회가 초토화되는 거를 지켜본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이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강하고요.
다 뺏겼잖아요. 그 십 년간. 예. 예.
두 번째로는 이제 템플턴 경은 평생 학습자로 살았다. 공부하는 사람.
네.
아, 템플턴 경의 어록을 제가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 자기 자신을 살아있는 도서관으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이 말을 어떻게 했냐면 이 말을 누가 인터뷰 때 물어본 거예요.
아하.
어떻게 해야 하면 성공할 수 있냐 당신처럼.
네.
물어봤더니 이 사람이 얘기가 성공하려면 자기 자신을 살아있는 도서관으로 만들어라.
도서관으로 만들어라. 예.
두 번째, 항상 배워라.
예.
남으로부터도 배워라.
예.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 배우지만 더 현명한 사람은 다른 사람의 실수를 통해서 배운다. 이거는 이제 그 워렌 버핏의 파트너인 찰리 멍거도 늘 하는 얘기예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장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이, 사람의 차이는 한 시간밖에 없다. 음. 한 시간 더 책을 읽거나 한 시간 더, 더 교육을 받거나 한 시간 더 공부를 한 사람 남들보다.
아, 이거 좀 새해에 아주 좋은 말이네요.
예. 그래서 이분이 예, 그래서 이따도 그런 설명드리겠지만 이 추구하는 삶, 일을 할 때 조금 더 추구하는 삶을 평생 지향을 했어요.
한 시간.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게 쉽지 않아요. 말은 멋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예.
나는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거야. 그게 <laughs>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근데 그게 조금만 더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조금만 더입니다.
예, 조그만 거죠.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이분은.
예, 조금만 더.
예, 세 번째 투자와 관련돼서는 확실한 투자 목표가 있었죠, 이분은.
예.
예, 이분이 얘기했던 투자 목표는 세후 복리 수익률의 극대화에 있다.
어, 우리 많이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렸었죠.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이 검약, 학습, 복리 이 세 가지를 평생 무한대로 반복한 겁니다.
음. 예. 네. 여러분 조금만 더입니다. 조금만 더. 그 우리 헬스클럽 가서 몸 만들 때 하잖아요.
예, 예,
마지막 세트 하고 그때 그 피티 그 코치님들이 말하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되잖아요.
예, 예.
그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 투자 똑같네요.
전 그, 전 그거 하기 싫어서 헬스클럽 안 다닙니다.
조금만 더. 아, 그 마지막 조금만 더.
<laughs> 그게 하기 싫어서.
여러분 우리 템플턴 경께서도 한 시간, 그러니까 다 하고 한 시간 조금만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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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더 하라는 거죠.
그럼 된답니다. 예, 올 한 해 조금만 더로 가시죠, 여러분들.
예, 예, 예,
자, 그리고 그 유명한 돈의 공식 요거 봐야죠. 템플턴 경의 돈의 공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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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번째, 감정을 의식해라. 대부분 투자를 할 때 사람들은 감정에 치우쳐서 이를 그르친다. 큰 수익이 생기면 경솔해지고 지나치게 희망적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반면에 큰 손실이 발생하면 반대로 지나치게 비관적이고 조심스러운 태도를 취하는 식으로 감정에 휘달린다. 그래서 감성주의를 경계해야 된다.
음. 예.
근데 반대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활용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템플턴 경이 한 유명한 얘기가 비관론 최고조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음, 예.
무슨 얘기냐면 남들이 실망하여 팔 때 사고 남들이 신이 사서 사들일 때는 파는 것은 <laughs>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하지만 이렇게 해야만 엄청난 보상이 돌아온다.
아.
그러니까 남들이 비관론에 쌓여서 다 팔아치울 때 그게 이제 살 때인 거죠.
음.
우리나라에서도 이분이 구십팔 년도에 삼백칠십육 포인트를 찍을 때 종합지수가 그때 자기 돈 소위 말하는 백삼십육억 원을 투자해서 제가 수익률은 정확히 나와 있지는 않은데 그냥 몇 배를 버셨을 거예요, 그 당시에.
네. 네. 여러분 지금 저희가 템플턴 경의 돈의 공식, 이게 돈 버는 공식, 돈 들어오는 공식 이렇게 생각하면 될 텐데 그 첫 번째가 이걸 감정을 의식해라.
예. 예, 예.
번역의 문제인데 감정을 버려라?
감정에 휩쓸리지 마, 휩쓸리지 말라는 거지.
아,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이게 휩, 휩쓸리지 말라는 거죠. 예.
음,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예.
남들이 신이 나서 살 때 팔아라.
예. 예.
남들이 좌절할 때 사들여라.
예. 근데, 근데 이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죠.
일 번 감정에 휩쓸리지 말아라.
예.
자, 돈 버는 공식 두 번째는요.
예. 자신의 무지, 알지 못함을 조심해라.
네.
감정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될, 될 수도 있다.
음.
많은 사람이 극히 적은 정보에 의지해서 주식을 사는데 이는 자신이 구매하는 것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는 말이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가장 훌륭한 정보를 가졌으면 물론 최종적으로 큰 돈을 벌 수 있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매우 열심히 작업하고 연구하고 조사해야 된다.
네. 음. 네. 네.
많이 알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조금 알고 많이 아는 것처럼 착각하는 무지가 투자를 망친다.
음. 이 학습하라는 거와 거의 예, 비슷한데.
그쵸? 예, 예.
하, 근데 또 주식이라는 게 공부를 할수록 또 어려워지는데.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일류 투자가들의 공통점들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진짜 많이 공부해요.
음.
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일이 읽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저는 시간을 내가 아, 많이 투여할 수 없으면 그 주식 투자할 때도 좀 뭐 이티에프나 간접 투자 수단을 추천드리고 뭐 에스앤피 오백 같은 거를.
네. 음.
근데 내가 직접 할 거면은 사실은 금액을 제한을 해서,
제-, 제대로 해야 된다. 아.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천만 원 가지고 막 이천만 원 대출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금액을 제한해서 투자하는 그 방식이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두 번째, 무지를 조심해라.
예.
공부해라.
예, 예.
근데 참 이 공부도 어려웠네요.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못지않게.
예.
자, 세 번째는요?
성실함이 성공에 있어 선천적 재능보다 더 큰 영향을 준다. 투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분이 얘기한 게 추가로 진행하기.
네.
예를 들어서 추가로 회의를 더하고 추가로 통화하고 추가로 연구 출장을 가고 조금 더 하는 거.
어, 조금만 더.
예. 그러니까 성실성이 바탕, 예.
조금만 더. 하나 더, 하나 더. 예.
성실성이 바탕, 네. 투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람은 뭐냐면 빈둥거리는 행위를 일조의 절도 행위, 게으름을 느린 자살 행위로 이 사람은 항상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게으름 떠는 것은 느, 느린 자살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 더, 하나 더.
와, 이게 그러니까 게으름은 느린 자살, 그것도 느린이야.
게으르면 자살이다. 느린 자살이다.
딱, 저 딱 보면서 다시 있다가 이거를 예, 예, 느리게 죽어갔네.
자살마저도 느리게, 느린, 느린 자살이다.
근데 딱 보는데 갑자기 와, 너무 세다.
어.
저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예. 네 번째는요.
그러니까 자기 교육을 평생의 계획으로 삼아야 된다. 단순하게 뭐 내가 일시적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자기를 교육시키는 것. 즉 뭐냐면 투자가로서 나는 매년 더 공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음.
더 나아지려고.
하, 템플턴 경조차도.
예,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성공하기 어렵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공부를 안 하면 어떻게 메타버스, 에이아이, 예?
예.
유에이엠, 수소 이런 거 따라가겠습니까?
못 따라가죠.
예. 못 따라갑니다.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대책 같은 거.
예. 다섯 번째는요.
전문가와 비전문가를 막론하고 훌륭한 투자 실적을 거둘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지지 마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투자로 돈 벌 수 있다는 착각에 빠진다는 거죠. 거꾸로 얘기하게 되면.
이거 전문가 믿지 마라 아니에요?
예, 그런 얘기도 들으면.
예.
그러니까 자기가 보기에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우수한 실적을 거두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 그래서 투자하기 전에 꼭 이 질문을 질문 던져라. 개인들은 내가 전문가보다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있는가라고 스스로 자문해봐라.
예.
그렇지 않다면 간접 투자하거나 투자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 그 사람 말 믿고.
예.
예.
그 요즘 이게 유튜브 때문에 마음고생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이런 말 생각해 보세요. 예.
예. 와, 이거를 벌써 한 이십 년 전에 예견하셨나요? 예.
<laughs>
어, 전문가를 그러니까 뭐 참조는 하되 믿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치, 믿지 말라는 얘기죠.
예.
예.
더욱은 그 사람이 훌륭할 거라는 착각에 빠지지 말아라.
빠지지 말라는 거죠. 예.
마지막 여섯 번째는요.
그 불안전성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성을 내가 꾀해야 된다. 다양성을 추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평생 펀드 매니저를 이러면서 자기가 투자 의사 결정한 건 오십만 건이다.
예.
그래서 그중에서 제가 주식을 사고 판 것은 다 기록을 했다.
그랬는데요. 예. 네.
그런데 그렇게 내가 연구도 많이 하고 막 했는데 그중에 삼분의 일은 정말 엉뚱한 결정이었다는 거예요.
아, 자기도?
자기도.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뛰어난 투자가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애초에 틀어질 가능성이 자기가 보기에는 삼분의 이 정도 되는 것 같다. 나는 삼분의 일이었지만 뭐 다른 사람도 더 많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예.
삼분의 이 정도 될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삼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는 내가 늘 틀릴 수 있다라는 것이, 예, 틀릴 수 있다라는 거죠.
엉뚱하다. <laughs> 예. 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대결하는 방법은 이게 이제 그 존 템플턴 경도 분산 투자의 신봉자입니다.
그럼 어떡해요?
이게 이제 워렌 버핏하고 좀 다른 점이에요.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 전문가에게 돈을 다 맡기지 말라. 펀드에 가입해도 한 펀드에 몰빵하지 말라.
음.
어느 한 업종 또는 어느 한 국가에 자금을 다 쏟아 붓지 말라.
네.
그렇게 똑똑한 사람은 세상에 없다.
오케이.
그래, 그러하기 때문에 분산하는 것이 현명하다.
음.
여러 사람에게 펀드 매니저도 국가와 지역에 업종도 다양하게 어느 정도 분산을 하는 것이 맞다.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근데 버핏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워렌 버핏은 내가 그냥 분산하기 위해서 분산하는 것은 자기가 무지하다는 거를 드러내는 거다.
음.
아니에요. 거꾸로. 왜? 내가 잘 아는 것만 투자하면 되지 뭐하러 분산하냐. 이런, 이런 식의 입장이지만 그 템플턴 경우는 그렇진 않죠.
알겠습니다. 네.
예.
자기도 삼십 퍼센트가 틀렸는데 우리는 육십 퍼센트 틀릴 거다.
<laughs> 틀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 아니 뭐 맞죠.
예.
그러니까 진짜 확실해도 삼십 퍼센트만 투자해야 되겠네요.
아, 예. 예.
예, 얘, 얘는 믿어야 돼.
<laughs>
이 수소 뭐 이 여기 이 종목 삼십 퍼센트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분산하라는 거죠.
최대가. 예.
절대 몰빵하지 말고.
그리고 마지막은, 어, 인내 없이는 성공할 수 없다라는.
예. 그쵸. 인내심은 뭐 모든 일류 투자가들이 다 아는 얘기죠. 예.
네, 여러분 돈이 들어오는 공식 우리 존 템플턴 경이 이야기한 겁니다. 첫 번째, 감정에 휩쓸리지 마라.
두 번째, 자신의 무지를 조심해라. 학습하라는 거고요. 셋째, 성실해라. <laughs> 게으름은 느린 자살행위다. 넷째, 평생 학습하라. 뭐 이거는 또 비슷하고.
예.
다섯째, 전문가가 좋은 투자를 할 거라는, 훌륭할 거라는 착각에 빠지지 마라.
네. 예.
여섯 번째, 삼십 퍼센트만 투자해랍니다. 그렇죠?
예.
예, 해봤자 믿어도 안 왔지만 해보면, 예, 분산 투자하라는 거고요.
꼭 삼십 퍼센트 숫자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예. 예. 분산 투자하라는 거죠. 예.
일곱 번째, 인내하라. 자, 새해 우리 존 템플턴 경의 돈이 들어오는 공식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투자에 임해보도록 하죠.
예.
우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미래에셋 투자와 연금센터 이상건 전무였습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정철진의 목돈연구소.